12월 18일 금요일 아침, 어제 아침이죠. FM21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21.2 패치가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패치를 보면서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그 바뀐 거에 맞춰서 우리가 어떻게 전술을 짜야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시면 뭐 이런 거, 게임 안정성, 번역 이런 거 바뀌었다고 하고요. 게임 플레이에서 에러 같은 거 좀 고쳤다고 하는데 사실 뭐 별 체감은 안 되고요. 네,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매치 엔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직접적으로 우리한테 체감이 되는 거죠. 아니, 이게 이상하게 제가 영상 올렸던 아탈란타를 하는데 뭔가 좀 답답하더라고요. 이 중에서 중요한 게 뭐냐? 일단 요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됐고요. 수비수의 공중볼, 인터셉트 경합 개선이랑 부자연스러운 마킹 개선. 이게 일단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그냥 상대 골키퍼나 수비수가 뻥 찬 공을 헤딩 못해서 어이없게 먹히는 장면, 이런 게 생각보다 많이 나왔었죠. 상대한테 이렇게 먹힐 때도 많았고 그럼 진짜 개빡쳤는데, 그런데 나도 이렇게 좀 잘 넣고 그럼 또 개신나죠. 요런 거는 근데 현실성은 좀 너무 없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고, 이 수비수 개선이 되었다는 게 요게 한마디로 보면 어포, 전진형 포워드의 너프다 라고 느껴집니다. 사실 패치 전까지 어포가 너무 좋긴 했어요. 침투도 잘하는데 수비수가 마킹도 이상하게 하고 헤딩으로 롱패스도 못 끊는다. 이 뭐 완전 어포한테 털리라고 만들어진 상황이었는데, 자, 이번 패치 요약 1번 어포, 전진형 포워드의 너프인 것 같고요. 반대로 수비수가 한방에 뒷공간 털리는 건 좀 줄어들겠다. 그 다음 바로 밑에 패스 옵션을 만들어내기 위한 움직임 개선, 요거는 공격할 때 관련된 내용인데요. 패치 후에 이 말을 가장 크게 느낀 부분이 뭐냐면, 제가 패스 전, 후 패싱 맵이랑 패스 숫자를 좀 봤는데요. 같은 전술일 때도 패치 후에 패스 숫자 자체가 증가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 기존 전술은 약간 다이렉트한 패스였는데요. 기존에는 확실히 다이렉트하게 패싱을 자주 시도했다면 패치 후에는 그래도 패스 받는 움직임이 더 좋아지니까 더 많은 패스를 주고받는 게 아닐까. 득점 장면도 보시면 패치 후에도 똑같이 어포를 썼는데 앞에 장면과는 다르게 측면 쪽에서 짧은 스루를 받아서 넣더라고요. 제가 받은 느낌이 뭐냐면, 기존에는 어포를 쓸 때 센터백이나 deep-lying 플레이에서 상대 수비를 한방에 넘기는 스루가 많이 시도되고 그게 효과적이었다면, 패치 후에는 상대 수비도 개선되었고 우리 팀 패스 받는 움직임도 좋아졌으니까 한방이 아니라 패스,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측면을 거쳐서 스루 패스가 들어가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러다 보니 전체적인 패스 수도 증가한 것 같고요. 측면 말고도 이 투톱에서 딥라지를 거쳐서 딥라지가 어포한테 스루 패스 찌르는 장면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즉 위에서는 어포 너프라고 했지만 어포 너프는 아니라 한방에 뒷공간 터는 롱패스 자체가 너프되었다. 플레이 스타일이 어포를 쓰더라도 한방 스루보단 단계 단계를 거쳐서 스루패스를 찌르는 쪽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골키퍼가 좀 개선되었다고 하고요. 아무래도 이것은 좀 각 없는 1대1 찬스에서 너무 골을 잘 넣었다라고 생각되었나 봅니다. 이것도 뭐 사실 기존 어포 너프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어포가 침투 패스를 받아서 1대1 찬스긴 한데 약간 측면 쪽 각 없는 1대1에서도 골을 잘 넣었거든요. 그때 골 확률을 좀 낮춘 게 아닌가 싶고요. 여기엔 안 나와 있지만 게임하면서 느낀 체감과 펨코 반응을 종합해봤을 땐 측면 크로스에 이은 헤딩골이 늘어난 것 같다. 저도 다른 팀을 좀 해봤는데 진짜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측면에서 윙, 인버윙이 좋아진 것 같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 확실히 기존에는 측면 생략하고 한방의 스루가 효과적이었지만 패치 후에는 그걸 측면도 거치게 하고 측면에서 크로스 플레이도 좋다고 느껴지니까 이번 21.2 패치에서는 좌우 측면을 활용하는 거, 윙포랑 윙백 활용이 중요하다고 느껴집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전술을 짤 때 매치 엔진에 적합한 전술을 짜야 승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때문에 기존에 제가 하던 이 아탈란타 전술은 이게 영상 올린 지 얼마나 됐다고 패치가 돼가지고 이 전술이 패치 후에도 좀 해봤는데 성적이 나쁘진 않은데 아무래도 양쪽 측면보다 중앙에 몰려있는 전술이란 말이죠. 좀 패치에 안 어울리는 전술이 될 수 있다. 제 생각엔 이번 21.2 패치에서는 4123 전술이 떡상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전보다 수비라인 올렸을 때 리스크도 좀 줄은 느낌이고요. 수비라인 쭉 올려서 양쪽 측면 넓게 벌려서 윙포랑 윙백이랑 메짤라가 측면에서 공 주고받다가 스루패스를 찌르던지 혹은 크로스 하던지 이런 플레이가 가장 효과적일 것 같다. 뭐 아직 패치된 지 이제 하루 이틀 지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답은 나올 겁니다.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FM21을 즐기고 계신 여러분, 이 21.2 패치 잘 참고하시고 전술에 잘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끝!